자, 손녀가. 손녀가.
비명 지르지 말고 말을 쳐, 말을.
죄송합니다. 살려주세요.
감히 내가 힘들게 장식한 걸 다 망쳐놔.
죄송해요.
일단 가볍게 싸대기 두 대 딱 대. 자, 소녀가 지금부터 쌤이 문제를 낼 거야. 맞추면 풀어줄게. 못 맞추면 하호수 쌤한테 통화해서 너 더 세게 혼내달라고 전할 거야.
네, 열심히 할게요.
문제 최근 하호수쌤이 해외여행으로 갔다 온 곳은?
5, 4, 3, 2.
일본이요, 일본.
뭐야, 어떻게 알았지?
자, 다음 문제 하호수쌤이 교무실에 두고 간 것은?
아, 이거 저번에 봤었는데 뭐였더라 뭐였지?
5, 4, 3, 2, 1. 정답은 대포야. 이제 이 마지막 문제로 네가 그냥 풀어날지 하호수 쌤한테 넘겨갈지 정해질 거야. 똑바로 해.
네.
마지막 문제 일본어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잘 먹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배고픕니까? 지겹습니다 퇴근하고 싶습니다 교장이 때리고 싶습니다 탈모입니까? 집 가고 싶습니다 가볼까?
걍 포기.
호수쌤 오늘 손혁이 택배로 보낼 테니까 손 좀 봐줘요.
네, 알겠어요.